안녕하세요, 이종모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 중에 어, 양안 균형 검사에 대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의 댓글로 프리즘이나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도 운무를 해서 하느냐라는 질문이 올라왔어요. 어, 사실은 합니다, 안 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대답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그동안에 경험을 해온 거면서 이게 아닌가? 긴가? 이런 분이 많이 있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아, 한데 저한테는 아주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안경 쪽에서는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이고 제 은사님이시고요. 그리고 무엇을 물어도 막힘없이 대답하시던 정말 어, 어마어마한 분이 계셔서 저희 교수님께 여쭤보고 답변 잘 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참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하다가 이거 모른다고 교수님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쭤보기가 너무 창피했어요. 마침 그, 그 교수님한테 수업을 같이 받았던 저희, 어, 동문들 이렇게 단톡방이 있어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거에 대해서 질의를 했습니다. 어, 했더니 어, 뭐 제 친구기도 하고 절친한 친구기도 한데 참 존경할 부분이 많은 그런 친구가 이렇게 저렇게 답변을 줬어요. 어, 그래서 제 생각은 제가 왜 이걸 어렵다 생각하는지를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겠다라고 하고, 이게 질문, 제가 던진 질문에 대한 대답과 제 생각을 같이, 어, 뭐 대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영상을 하나 찍으려 합니다. 말이 좀 이상했나? 자, 먼저, 음, 우리가 운무를 하는 이유는 과교정에 대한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양안 균형 검사를 운무를 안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서 제가 이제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 오른쪽에 좀 번갈아서 가릴 때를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 얘기를 잠깐 다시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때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양안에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끼셔야 될 뿐입니다. 오른쪽도 마이너스 삼 디옵터, 왼쪽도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끼셔야 되는 분인데, 어, 검사상의 미스로 인해서 한쪽이 과교정이 됐습니다. 오른쪽이 과교정이 됐다고 이쪽 오른쪽으로 생각하고 적겠습니다. 어, 이쪽이 오른쪽이에요. 그랬는데 이분이한테 우리가 운무 없이 양안 균형 검사를 이 상태로 한다면은, 자, 오른쪽 눈 가리고, 가리고서 오른쪽 눈 가리고, 자, 이게, 어, 왼쪽이고요. 이게 오른쪽입니다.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이런 식의 양안 균형 검사를 한다면은 왼쪽을 열어드렸을 때는, 그러니까 왼쪽을 열어드렸을 때는 조절을 순식간에 풀고 잘 보인다. 오른쪽을 열어드렸을 땐 순식간에 플러스 영 점 오영 디옵터의 조절을 하고 수정체를 볼록하게 해서 잘 보인다. 왼쪽도 잘 보이고 오른쪽도 잘 보여요. 똑같이 잘 보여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무를 합니다. 플러스 영 점 칠오 디옵터를 넣으면은 이분은 이쪽은 이 점 칠오 디옵터가 되고 이쪽은 이 점 이오 디옵터가 돼서 망막에서 조금 덜 맺혀서, 원래는 초점을 맺어야 되는데 요만큼이 덜 갔고 얘는 이만큼이 덜 갔습니다. 근데 요것은 영 점 이오 디옵터로, 어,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어, 거리를 띄고서 초점이 맺혔고, 얘는 영 점 칠오 디옵터를 넣어줘야 될 만큼의, 어, 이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오른, 그러니까 수정체라는 것은 볼록하게 조절은 할 수 있지만 원래보다 얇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왼쪽이 잘 보이세요? 라고 하면은 망막에서 비교적 가까운 오른쪽이 잘 보인다 합니다. 그러면은 영 점 오영, 어, 이오 디옵터를 또 추가시켜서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추가시켜서 이 점 오영을 해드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하고, 그래도 오른쪽이 더 망막에 가깝죠. 그래서 한 단계 더 떨어뜨려 줘서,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양쪽이 망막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영 점 칠오로 같아지면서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를 양쪽이 거의 비슷하게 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 상태에서 다시 영 점 칠오 디옵터를 제거해서 이렇게 양쪽을 삼 디옵터로 안경을 처방합니다. 이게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편광시표나 프리즘 같은 경우에 제가 왜 두려워하냐 하면은 먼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른쪽 눈, 왼쪽 눈 번갈아서 열 때는 한쪽 눈을 가렸을 때 나머지 그 열린 쪽 눈을 확 조절하고 한쪽, 나머지 한쪽 눈을 때 조절을 확 풀고 하면서 할 수가 있다 말씀드렸는데, 양안이 개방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쪽 눈만 조절을 하고 한쪽 눈은 조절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동공이 모이는 것, 그러니까 작아지는 것, 조절, 그러니까 축동과, 어, 폭주와 조절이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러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따로따로 분리해서 할 수 없듯이 오른쪽 눈은 조절을 하고 왼쪽 눈은 조절을 안 하고 할 수가 없습니다. 눈에 심각한 이상이 있지 않으면은, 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음, 어, 아까 마찬가지로 삼 점 오영 디옵터, 삼 점 영영 디옵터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검사를 하면은 어떨까요? 어쩌면은 조절을, 그러니까 운무를 안 하고서, 어, 양쪽을 열어둔 상태에서, 어, 뭡니까? 이, 이 프리즘이나 편광시표에 의해서 두 눈을 분리시켜서, 상을 분리시켜서 검사를 할 경우에 이쪽 눈이 왼쪽이 잘 보여요. 그래서 얘를 이 점 칠오로, 왼쪽이 잘 보여서 이 점 오영으로, 아, 점점 더 차이가 나는데요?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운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영 점 칠오를 더해줘서 오른쪽은 이 점 칠오, 왼쪽은 이 점 이오 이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프리즘이나, 어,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도 운무를 하면서 해야 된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한데 제가 해보니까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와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와 그리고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의 결과치가 다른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잠깐 서두에 이야기했던 제 은사님, 그분의 어머님 상가를 제가 갔었습니다. 그때 교수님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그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거를 논문으로 왜 다른가, 어떤 경우에 다른가, 어, 이런 거를 한번, 어, 이렇게 논문으로 써도 좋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게 논문이 뭐 쓰실 생각이 있는지, 누군가 앞으로 그것을 쓸 것인지, 혹은 제가 공부를 덜 해서 그렇고 이미 논문이 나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거 결과치가 다른 걸 너무 많이 봤습니다. 어떤 결과를 제일 많이 봤냐 하면은, 운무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검사를 했는데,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우위안이에요. 오른쪽, 이쪽이 오른쪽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쪽이 우위안이에요. 우위안인데, 비우위 아닌 왼쪽이 잘 보인다고 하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꼭 이렇게 과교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검사값을 뭐 맞게 처방을 했다고 생각해서 오른쪽이 삼 디옵터, 왼쪽이 삼 디옵터를 맞게 처방을 했는데 운무를 해서 편광시표에 의해서, 편광이 저는 제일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편광시표, 아, 저는 프리즘에 의한 양안균형 검사 잘 안 하거든요. 편광시표에서 되게 양안균형 검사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 점 이오 디옵터로 영 점 칠오 디옵터를 빼주고 검사를 했는데 비우위 아닌 이쪽 눈이 잘 보인다고 하는 경우를 많이 겪었어요. 이상하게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영으로 해주고 일 점 칠오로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줘야지 잘 보여 라고 해드려서 말씀하셔서 결국은 최종 처방값을 삼 디옵터 마이너스 이 점 오영 디옵터 이렇게 해드렸는데 어, 끼고 가셔서 하루 정도나 있다가 다시 오셔서 아, 왼쪽 눈이 너무 안 보인다. 왼쪽 눈이 너무 안 보인다 하셔서 이걸 다시 해드린 적이 여러 차례 있습니다. 다시 검사를 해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는데 왼쪽 눈에 도수를 올려서 다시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쉽게 하기를 대단히 조심했습니다. 말 함부로 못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으리라고 생각해서요. 어, 저는 최근에 어떻게 하냐면은요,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잘 보여요. 이쪽이 지금 오른쪽이고요. 왼쪽입니다. 오른쪽 눈이 잘 보이세요? 왼쪽 눈이 잘 보이세요? 해서 양안 균형 검사를 한 다음에 도수를 높여드려요. 그리고 제가 틀리다고 하는 생각 방식이지만은 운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를 한 번 더 합니다. 제일 위랑 제일 아래랑 비슷하게 보이나요? 이런 걸 해요. 저는 세 개 시표가 나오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오른쪽은 뭐 사십오 도, 어, 위쪽은, 아래쪽은 백삼십오 도 이렇게 걸려 있는데 양쪽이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양안에 다 이렇게, 어, 양안에 다 이렇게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위에가 잘 보이세요? 제일 아래 칸이 잘 보이세요? 물론 가운데가 제일 선명하시지만은 그걸 빼고 제일 위랑 제일 아래 중엔 어디가 잘 보이세요? 한 번 더 여쭤봅니다. 그래서 양안 균형 검사를 두 개를 해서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의 가장 큰 것은 제 생각에는, 어, 제 생각에는 첫 번째로는 물론, 어, 양안이 같이 조정이 되다 보니까 오른쪽 눈이 잘 보이게, 자신이 모름에도 불구하고 위에가 더 잘 보이게 이렇게 그렇게 조절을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조절을 더 해야 되는데, 아니면 조절을 완전히 풀어야 되는데, 오른쪽 눈에 맞춰서 조절을 완전히 풀거나 조금은 조절을 하거나 하면서 조금 이렇게 그게 있지 않을까. 아, 물론 운무를 했으니까 조절은 개입이 안 되는 게 맞는데 아무래도 이게 기계근시란 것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 네. 그러니까 포롭터면은 이렇게 작은 구멍을 통해서 보면서 포롭터로 인해서 되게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하니까 기계근시와 어, 우위안이의 조절을 하는 게 조금 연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어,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전에 끼었던 안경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에 꼈던 안경이 왼쪽이 과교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더라도 웬만하면은 그 도수 그대로 하는 게, 예. 아니면은 그 다음에 안경을 하더라도 도수를 양쪽 다 올리더라도 어, 좀 비슷하게 오른쪽 두 단계 올리고 왼쪽은 한 단계도 안 올리고 뭐 이런 식의 처방보다는 정말 하나도 안 올리는 게 맞다 싶더라도 하나 정도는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 어, 뭐 좋게 얘기해서 어, 안경을 껴왔던 것, 뭐 이 전에 안경이 틀렸다 생각하지만 이 틀린 안경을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끼면서 그 안경에 이 사람이 맞춰줬는지 이것을 감안해서 안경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두리뭉실한 대답 드려서 죄송하긴 한데요. 어, 이게 사람의 눈이라는 것, 뭐 모든 것이 마찬가지죠. 뭐 병에 대한 것도 그렇고 질환에 대한 것도 그렇고 이론으로 이루어지지 못할 임상 결과라는 게 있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답변 좀 두리뭉실해서 죄송합니다. 검사 한 번 더 하십시오. 두 개 정도 편광시표에 의해서 한 번 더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아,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